도서출판 열린 포구에서 출간한 실전 적천수를 홍보하는 영상을 먼저 보내드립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A4형 크기로 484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 적천수는 고리타분한 옛날 명리서 적천수가 아닙니다. 사주의 기초만 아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실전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확인하시고 평가까지 하실 수도 있습니다. 교보문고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시는 분이라면 아마존에서 SILJEON을 엔터하시고 실전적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도서출판 열린포구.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병오의 지지 오화 안에 들어있는 지장간 기토에 관해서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이 오화 안에 들어있는 기토는 유일한 이단자입니다. 사주 공부를 해 보시면 점점 아시게 될 일이지만은 사주에는 어떤 합병충 해파라든지 살이라든지 어떤 것에도 나름대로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 원리를 납득한다 안 한다는 문제는 다음의 문제이고 나름대로의 원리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화 안에 들어있는 지장간 병기정 중에서 기토는 유일한 이단아입니다. 기토가 왜 왕지인 오화 안에 앉아 있는지 제대로 설명하는 서적은 없다는 것입니다. 기토는 병기정이라는 지장간, 오화의 지장간으로 있습니다. 오화의 지장간 중기로 있는데 왜 중기로 이렇게 넣었는가에 대한 명확한 설명을 하는 서적은 3000년, 2000년, 2000년 이상의 명리에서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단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은 지장간의 병화와 정화가 너무 뜨거워서 음토인 기토를 넣어서 그 뜨거움을 받아내게 하려고 기토를 중기로 넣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는 있습니다. 하고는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것이 맞는지 어떤지에 관한 명확한 근거나 결론은 없습니다. 사주 명리에는 다들 근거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토가 오화의 지장간으로 중기에 앉아 있는 데 대한 근거는 없다는 것입니다. 기토는 병화의 입장에서 보면 식상입니다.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상관입니다. 지장간 안에서는 정편을 가리지 않으니 상관이든 식신이든 뭐 상관은 없는데, 병에서 기를 보면 상관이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상관이라고 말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어쨌든 간에 설명이 되지 않는 것은 분명하다. 그러면 오화 안에 기토가 있으면 한창 추운 계절인 자수 안에도 정화나 뭐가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은 불행히도 정화 자수 안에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어쨌든 기토는 이단 아로서 오화 안에 앉아있다 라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토는 너무 뜨거운 것을 받아내기 위해서 역시 뜨거운 것을 바로 자극을 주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낼 수 있는 것은 기토뿐이다라는 의미에서 중기에 기토를 지장간으로 삼았다라는 것 정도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정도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토의 특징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기토는 기토에서 오화를 받으면 오를 보면 12운성으로 록입니다. 말이 많습니다. 상관에다 록이니 당할 사람이 없습니다. 영감, 직감력이 대단히 뛰어날 것입니다. 만약에 병오가 남자라면, 병오가 남자의 명식이라면 기토가 지장간에 있는 기토가 녹좌란 것을 감안해보고 말을 한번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병오는 열심히 일에 매진할 것입니다. 그러나 남들은 저 친구는 독선적인 데가 있는 것이 단점이라고 남들이 나를 지적할 수도 있습니다.
식상은 남자에게 병오 식상은 식상의 기토는 상관입니다. 식상입니다. 남자에게는 처가입니다. 나는 처가와 유정하다고 생각했지만 어느 시점에 처가로부터 배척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록이 상관이기 때문에 처가가 대단히 건방지게 사위를 대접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때부터 나는 처가를 무시하는 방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속으로는 처가 촌수는 개촌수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병오가 여명일 때 상관 기토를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녹좌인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여명의 입장에서는 상관, 식상은 전부 내 자식이기 때문에 내 화기를 빼줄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내 목숨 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내 자식은 나의 뜨거운 것을 받아내주는 자식이니 대부분 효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식도 나를 닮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아주 강할 것입니다. 나이가 들고 크고 난 다음에 내가 자식에게 효자라고 간섭을 하거나 이래라 저래라 하면 나는 자식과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